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어 볼 내용은 강병호 목사님의 잠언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네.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거니와 방탕한 것을 따르는 자는 지혜가 없느니라.
음,
사실 이 구절만 딱 보면 뭐랄까 너무 당연한 말 아닌가요?
그렇죠. 어렸을 때부터 듣던 얘기죠. 성실하게 일하면 배부르고 딴짓하면 가난해진다.
네네. 거의 자기계발서에 나올 법한 그런 조언처럼 들리기도 하고요.
하지만 강병호 목사님의 설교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 말씀이 정말 열심히 일하면 성공한다 라는 그런 단순한 뜻일까 질문을 던지거든요.
아, 어쩌면 우리가 성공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저 잡일일 수도 있다는 거죠.
반대로 우리가 하찮다고 여겼던 일이 가장 위대한 예배일 수도 있고요.
바로 그겁니다. 오늘 이 경계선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어쩌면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매일 아침 출근하는 발걸음의 의미, 또 반복되는 집안일의 가치가 완전히 새롭게 보일 수도 있겠네요.
네, 그 시작점은 의외로 평범함을 우리가 어떻게 대하는가에 있습니다. 설교에서도 지적하시는데 사람들이 가장 하기 힘들어하는 게 작고 평범한 일을 꾸준히 하는 것이래요.
특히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 일이요.
맞아요.
예를 들면 교회 건물 뒤편, 사람들 눈에 잘 안 띄는 곳 청소하는 거. 솔직히 그런 일은 음, 재미도 없고 보람도 느끼기 어렵잖아요.
그렇죠. 이왕이면 드러나는 곳에서 봉사하고 칭찬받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이니까요.
네, 그게 바로 인정욕구라는 본능이죠. 하지만 설교에서 유진 피터슨 목사님의 말을 인용하시는데 진짜 영성은 바로 거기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평범한 곳에서요.
네. 어떤 거창하고 특별한 종교적 체험이 아니라 지극히 평범하고 반복되는 일상, 어쩔 땐 지겹기까지 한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는 능력, 그게 진짜 영성이라는 겁니다.
와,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죠. 매일 똑같은 하루에 감사한다는 게.
어렵죠.
어느 순간부터는 그냥 지겹다, 먹고 살려고 어쩔 수 없이 한다, 이런 푸념이 먼저 나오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감사를 잃어버리면 마음이 공허해지고 그 빈자리를 채우려고 더 자극적인 걸 찾아 헤매게 되는 거죠.
아, 누가 어디 여행 갔다 오면 나도 가야 할 것 같고.
맞아요. 누가 뭘 샀다 하면 나도 사야 뒤처지지 않는 것 같고 결국 하나님이 주신 평범한 일상이라는 선물을 불평과 비교의식으로 다 허비하고 마는 겁니다.
결국 모든 것의 출발점이 이 평범한 일상을 대하는 태도에 있다는 말씀이군요.
그렇습니다. 내가 당연하게 숨쉬고 밥 먹는 이 사실이 누군가에게는 정말 간절한 기적이라는 걸 잊지 않는 것. 이 감사의 토양 위에서야 비로소 우리가 하는 일의 의미도 제대로 세워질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일의 의미. 설교에서 이 부분에 대한 정말 놀라운 관점의 전환을 제시하시죠. 잠언에 나오는 경작하다라는 단어의 히브리 원어를 통해서요.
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경작하다는 뜻의 히브리어 아바드. 여기에 전혀 다른 뜻이 숨어 있다고요?
숨겨져 있다기보다는 원래 함께 담겨 있던 의미죠.
아바드라는 이 단어에는 경작하다, 일하다라는 뜻과 함께 섬기다, 예배하다라는 뜻이 같이 들어있습니다.
네. 잠시만요. 그건 정말 엄청난 이야기인데요.
그렇죠.
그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라는 말이 그냥 자기 밭에서 농사 짓는 사람, 이걸 넘어서는 거네요.
훨씬 넘어서는 거죠. 자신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와, 그럼 제 사무실 책상이 또 가게 계산대가 아이 기저귀를 가는 그 방이 전부 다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의 장소가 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정확합니다. 그곳이 바로 당신의 성소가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믿음과 삶을 일치시키는 핵심 원리예요.
그렇다면 이 아바드의 개념은 직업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겠네요. 가령 아이를 키우느라 경력이 단절된 부모님들?
물론이죠.
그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그 고된 육아의 현장이야말로 가장 치열한 섬김의 장소, 가장 위대한 예배의 자리라고 볼 수 있겠군요.
그렇습니다. 오히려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가장 낮고 보잘것없는 자리일수록 그곳에서 드리는 성실한 섬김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가장 향기로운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자기 자리에서 묵묵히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에게 신명기 이십팔 장이 약속하는 겁니다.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사람의 성실과 근면은 하나님의 은혜와 함께 작동한다. 설교의 이 문장이 바로 그 의미였군요.
맞습니다. 우리는 그냥 우리에게 주어진 땅을 성실하게 갈고 닦을 뿐인데 하나님께서 그 순종 위에 은혜를 부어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상상도 못했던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신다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에게는 평범하거나 세속적인 일이란 존재하지 않는다. 이런 말씀도 하셨군요.
네. 모든 일상이 하나님이 주신 소명에 순종하는 신앙의 행위가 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그 성실함 속에서 오래 참음, 꾸준함 같은 귀한 영성이 자라나는 것이고요. 인내의 믿음은 바로 이런 평범한 일상에서 단련됩니다.
좋습니다. 자기 땅을 경작하는 것이 하나님의 섬기는 것이라는 놀라운 관점을 살펴봤는데요. 그럼 이제 잠언 구절의 뒷부분으로 넘어가 보죠.
네.
이 경작하는 삶과 대조되는 방탕한 것을 따르는 자, 이 부분에 대한 설교의 해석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렇죠. 보통 방탕하면 술과 쾌락, 문란한 삶 이런 걸 떠올리는데
네, 저도 그렇게만 생각했거든요.
강병호 목사님은 여기서도 히브리 원문의 의미를 파고드십니다. 방탕한 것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레김. 이 단어의 진짜 의미는 텅 빈 것, 헛된 것, 무가치한 것입니다.
텅 빈 것이요. 그럼 방탕한 것을 따르는 자는 텅 비고 헛된 것을 좇는 사람이라는 뜻이 되는 거군요.
맞습니다. 설교에서는 이걸 한 단어로 딱 압축해서 표현하셨죠.
바로 자비를 하는 사람.
자비를 따르는 자. 여기서 말하는 자빌이라는 게 앞서 잠깐 말했지만 뭐 허드렛 일 같은 걸 의미하는 건 아니죠?
전혀 아닙니다. 성경에 말하는 자빌은 일의 종류가 아니라 전적으로 태도와 방향의 문제입니다.
태도와 방향이요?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것 같은데요. 그럼 어떤 일이 자빌이 되는 걸까요?
설교에서는 두 가지로 명확하게 정의를 내립니다. 첫째는 하나님 앞에서 감사 없이 불성실한 태도로 하는 모든 일입니다.
아,
똑같은 업무를 천일해도 어떤 사람은 그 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최선을 다하지만 어떤 사람은 불평불만을 늘어놓으며 마지못해 하죠. 전자는 거룩한 경작이 되지만 후자의 일은 아무리 대단해 보여도 하나님 앞에서는 그냥 자빌일 뿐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부러워하는 전문직에 있어도 정작 본인이 감사 없이 그 일을 하고 있다면 그 삶은 자빌 인생이 될 수 있다는 말이네요. 정말 무서운 지쪽인데요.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자빌의 정의는 더 근본적입니다.
그게 뭔가요?
바로 자신의 욕망과 충동을 따라 하는 모든 일입니다. 이건 단순히 기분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방향 문제예요. 그 일의 목적지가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만족을 향해 있다면 그 모든 수고는 결국 텅 비게 될 자빌이라는 겁니다.
야고보서 말씀처럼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는 말씀이 떠오르네요.
바로 그 원리입니다.
잠깐만요. 이 해석대로라면 세상적인 기준으로는 엄청난 성공을 거둔 사람이라도 그 모든 성취의 동기가 자기 과시나 자기 만족이었다면 하나님 보시기엔 그저 인생을 자빌에 낭비한 사람일 수 있다는 거네요.
네. 바로 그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던지는 도전입니다. 세상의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 앞에서 내 삶이 어떻게 평가될 것인가. 그걸 묻는 거죠. 설교에서는 이 욕망이 우리 삶의 세 가지 영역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나는지 짚어줍니다.
첫 번째가 물질적 욕망이었죠.
네, 오로지 더 많은 돈, 더 높은 지위를 얻기 위해서 직업을 선택하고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소비를 멈추지 못하는 삶. 그 중심에는 하나님이 아니라 돈과 성공이 우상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 그 모든 노력은 하나님 앞에서 무가치한 자빌이 될 수밖에 없죠. 맞습니다. 끊임없는 비교의식 속에서 남보다 우월해지려는 경쟁심, 나를 무시하는 사람에 대한 분노, 심지어 나에게 이득이 되는 사람만 골라 사귀는 이기적인 관계 맺음까지. 이 모든 건 나의 만족을 채우기 위한 자빌에 불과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위험하고 무서운 자빌로 지적하신 게 영적인 욕망이었습니다.
이건 정말 등골이 오싹해지더라고요.
네. 교회 안에서 드리는 예배와 봉사, 기도마저도 자빌이 될 수 있다는 경고니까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예배를 통해 내가 얼마나 경건한지를 드러내고 봉사를 통해 나의 희생을 남들에게 어필하고 기도를 통해 내가 더 깊은 영적 수준에 있는 것처럼 보이려는 것. 이 모든 행위의 방향이 하나님이 아닌 나를 향해 있는 겁니다.
겉으로는 가장 거룩해 보이지만 그 중심에는 하나님을 이용해서 사람들의 인정을 얻으려는 욕망이 숨어 있다는 거군요. 예배드리며 자기를 드러내지 마라 라고 하셨던 그 외침이 이해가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가장 악한 자빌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저도 돌아보면 사역을 하다가 지치고 힘들 때 제가 하는 모든 일이 그냥 무의미한 자빌처럼 느껴졌던 순간들이 있었거든요.
아,
오늘 말씀에 비춰보니까 바로 그 순간 제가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 대한 감사를 잃어버리고 사람들의 인정이라는 헛된 것을 구하고 있었더라고요.
결과가 아무리 좋아 보여도 그 동기와 방향이 나를 향해 있었다면 하나님 보시기엔 추수할 게 아무것도 없는 자빌이라는 결론이네요.
맞습니다. 처음부터 잘못된 씨앗을 심었기 때문에 마지막 날 거둘 것이 없는 슬픔에 처하게 된다는 준엄한 심판의 원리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한 번의 위대한 홈런을 기대하시는 게 아니라 매일의 평범한 삶 속에서 보여주는 성실한 안타를 더 귀하게 보신다는 것. 평범한 삶의 신실함이야말로 하나님 나라의 가장 위대한 표지라는 설교의 마지막 문장이 참 깊은 울림을 줍니다.
당신의 일상이 하나님을 향한 순종의 경작이 될 때 그 평범함은 결코 평범하지 않은 위대한 삶이 됩니다. 오늘 이 깊은 나눔을 마무리하면서 청취자 여러분의 삶에 이런 질문을 던져보면 어떨까요?
네.
나는 지금 내 삶의 토지를 성실히 경작하고 있는가? 아니면 세상에 부러워하는 성공처럼 보일지라도 결국 아무것도 남지 않을 자빌에 내 시간과 에너지를 쏟고 있는가? 내일 아침 당신의 하루가 하나님 보시기에 풍성한 수확을 거두는 복된 경작지가 되기를 바랍니다.